안녕하세요. 또 좀 쉬는 시간에 어, 네, 유튜브 각 오늘은 슬라임 앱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십 분 남았거든요. 빨리 리뷰해 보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앱은 세 개고요. 오 점 만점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좀 유명한 앱이더라고요. 한번 해볼까요? 음, 영어. 오! 잠깐만, 소리가 안 나. 잠깐만, 진동이 더 많이 오는 기분이야. 이 앱도? 벌써부터 약간 똥게임의 느낌이. 어? 슬라임 만들 수 있어? 물 넣고 로션을 추가해라. 액티베이터를 추가해라. 저는 뿌액 색깔 핑크를 넣고 섞어. 더 흔들라고? 좀 진한 핑크색인데. 다음 파츠를 넣어라. 파츠가 별로 없네요. 섞어. 아, 잠깐만, 너무 이상하네. 이상한 듯. 어. 아이고 아이고, 소리가 너무 커요. 와, 만, 만들 수 있는 게 이게 오천만 다운로드라 그런지 좀 좋긴 좋네요. 왜 자꾸 여기로 가라는 거야? 캣 체스트. 아, 이런 앱이네. 오케이. 알 것 같아. 오, 괜찮은데? 자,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클리어. 자, 풀 넣고 물 넣고. 근데 너무 빨리 쉽게 하는 거 아니야? 원래 이렇게 빨리 걸리진 않는데. 눈 넣지 않는다. 아이고, 너무 시끄러워. 자, 투명. 자, 한번 만져볼게요. 오, 이게 만들 수 있는 건 진짜 좋은데. 근데 좀 슬라임 느낌보다는 비닐 느낌이 많이 난다고 해야 되나? 왜 이래 이거? 슬라임 소리가 이렇게 나진 않는데.
어, 드디어 콕콕이 소리 나다. 괜찮은데요? 근데 여기서 바풍 못하네요. 오, 이게 괜찮다? 한번 만들어 볼까요? 하나 더. 퍼티. 오케이. 오, 퍼티 열렸어요. 잠깐만, 퍼티가 왜 물 같지? Activator 그렇고. White glue. 퍼, 퍼티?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하늘색. 섞어 섞어. 아, 슬라임 금지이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앱 같아요. 지금까지 광고가 많이 나오진 않았거든요. 오, 뿌액 색깔이 있어. 아싸. 잠깐만, 큰 변화가. 이거 슬라임이 아니라, 이거 퍼티가 아니라 슬라임 느낌인데. 근데 광고가 많이 나오긴 하네요. 사과. 포크. 아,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, 나. <laughs> 네. <laughs> 네, 제 평가는요, 사 점. 다음. 와, 이런 앱들이 되게 많구나. 별이 있네요. 뭐야, 이거 슬라임 아니겠지? 아니라고 말해줘. 아, 별 슬라임. 자, 마지막에 아, 이 앱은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맵, 앱인데요. 사 점 오 점을 줬었습니다. 그때 팝잇을 했었죠? 이번에는 슬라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누가 밥 먹나요?
이거 그건데? 그 입에다가 넣으면은 침 닿아서 튀기는 그거 아닌가? 계속 소리가 이어지는데? 뭐 먹으세요? 아우 씨. 그래요. 오늘 결론은 다 삭제, 삭제, 삭제가 얘도 각 그냥 실제로 사서 만드세요.